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구독자분 중에 한분이 데이터베이스함수 함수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다 그래서 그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굉장히 쉽습니다. 저는 이제 잘 쓰는 그런 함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꼭 조건을 다른 장소에 꼭 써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잘 쓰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 함수예요. 컴활 2급에서 보면은 뭐 한 번도 빠짐없이 나오는 함수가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요. 자, 시험에 나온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DSUM, DAVERAGE, 또 뭐가 있을까요? DCOUNT, DCOUNTA, 그 다음에 DMAX, DMIN, DVAR 이렇게. 자, 평균 표준 편차를 구해주는, 아니 평균 분산, 이건 분산이다, 그쵸? 이건 분산이고, 요거 시험에 나왔던 건 요겁니다. D 평균 표준 편차를 구해주는 DSTDEV, STDEV 함수입니다. 알겠죠? STDEV 함수. 자, 그럼 한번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그 가로 안에 인수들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볼까요? 자, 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자, 맨 앞에 전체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데이터 제목을 포함한 전체 데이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에는 열 번호 또는 열 제목이 들어갑니다. 쉼표 마지막에는 조건, 이렇게 인수가 세 개가 있어요. 자, 전체 데이터, 쉼표, 열 번호, 쉼표, 조건, 이렇게 세 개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건 가로 안에 인수들은 여러분 정해진 위치가 있어요. 꼭 그 정해진 위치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전체 데이터베이스에서 조건에 만족하는 것을 찾아서 열 번호에 해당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구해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여기 이 데이터베이스 함수 여기에 우리가 dsum을 넣는다고 쳐요. DSUM, DSUM 뭐 이렇게, 이건 소문자로 할까요? 자, DSUM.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체 데이터에서 조건에 만족하는 열번호에 해당하는 합계를 구해주는 겁니다. 이 열번호가 범위로 돼 있어요. 열번호에 해당하는 합계를 구해줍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문제 보겠습니다. 직급이 대리인 사람들의 기본급의 합계를 구하시오. 그럼 여기다가 직급, 이 조건을 써줘야 돼요. 여기 조건 쓰는 칸입니다. 직급이 대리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직급이 대리인 건 이건 조건이에요. 그쵸? 자, 요거는 이건 뭐가 되겠어요? 전체는. 자, 요 부분은 뭐가 돼요? 전체 데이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쵸? 전체 데이터입니다. 이 전체 데이터에 해당하는 기본급의 합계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쵸? 기본급, 요 기본급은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열 번호 또는 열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 기본급의 합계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요 직급이 대리, 요건 뭐가 돼요? 요건 조건이 되는 겁니다. 조건. 알겠죠? 자, 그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는 DSUM 합계니까 DSUM 쓰면 되겠다. 그죠? DSUM 가로 열고, 자, 여기 전체 데이터에서 제목을 포함한 전체 데이터에서 쉼표 기본급의 합계를 구하는 거. 그럼 기본급 열 제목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2, 4. 그렇죠? 이렇게 찍어주셔도 열 제목을 찍어주셔도 되고 기본급이라고 써도 돼요. 그리고 또는 이 기본급이 몇 번째 열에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열에 있어요. 그렇죠? 그럼 4라고 쓰셔도 됩니다. 이 네 번째 열에 있는 값의 합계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네 번째 열에 있는 값의 합계를 구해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쉼표 뭐 조건에 직급이 대리인 것만 찾아서 기본급의 합계를 구해주는 거예요. 자, 가로 닫고 됐나요? 엔터. 그럼 28,500이 나오네요. 맞나요? 직급이 대리인 급의 합계 볼까요? 대리인 거 선택해보고 컨트롤 키 눌러서 대리, 대리. 하나, 둘, 세 개 합계가 28,500원 맞네요. 그죠? 자, 다음 또 문제 보겠습니다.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거나 직급이 부장인 사람들의 상여금의 합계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 김으로 시작하거나 그랬어요. 우리 검색 연산자 와일드카드라 그러거든요. 그 검색 연산자에는 별표하고 물음표가 있어요. 즉 김 별표하면 뭐예요? 김으로 시작하는 값을 찾아주는 겁니다. 별표 김은 뭐예요? 김으로 끝나는 값을 찾아주는 거예요. 별표 김 별표는 뭐예요? 김이 포함되는 값을 찾아주는 겁니다. 김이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김이 포함되는 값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럼 김 물음표, 물음표는 뭘까요? 김으로 시작하고 반드시 세 글자인 값을 찾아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거나, 그럼 여기다가 이름 쓰고 김으로 시작하니까 김 별표 쓰면 돼요. 그쵸? 또 직급이 부장인, 여기다 또 옆에다 쓰면 됩니다. 직급 부장. 같은 줄에 쓰면 안 돼요. 다른 줄에 써야 돼요. 자, OR은, 자, 여기 만약에 이 부장이 요 위에 같은 행에 써 있으면 and예요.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고 동시에 직급이 부장인 걸 구해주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다른 줄에 썼다는 건 뭐예요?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거나 또는 직급이 부장으로 시작하는 것, 즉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는 것도 찾아주고 직급이 부장인 것도 찾아준다는 얘기예요. 자, 상여금의 합계가 되네요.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거나 직급이 부장, 요거는 뭐에 해당해요? 조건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상여금의 합계, 이 상여금은 뭐에 해당하는 거예요? 열 번호, 그쵸? 열 제목에 해당하는 겁니다. 열 제목. 자, 뭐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클릭하고, 자, 는 상여금의 합계니까 dsum이겠다. 그쵸? DSUM 가로 열고, 자, 전체 데이터, 자, 제목을 포함한 전체 데이터. 자, 이게 그리고 왜 제목까지 포함해줘요? 왜냐면 제목까지 포함해줘야지 여기 이름 필드에서 이름 필드에 해당하는 김으로 시작하는 값을 찾아주고, 여기 직급 필드에 해당하는 값에서는 부장인 것을 찾아주는 겁니다. 자, 쉼표, 그쵸? 그 다음에 우린 상여금의 합계니까 상여금을 찍어주면 되겠죠? 상여금이 열번호, 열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쉼표, 조건 이렇게 전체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 조건에 만족하는 값에 상여금의 합계를 구해주는 겁니다. 자, 가로 닫고 엔터. 네, 5,800원이 나오네요. 자, 한번 볼까요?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는 상여금, 여기 김동식 있고, 그 다음에 김정민 있고, 그냥 부장인 것도 해줘야 되네. 부장, 이것도 부장인 거, 그쵸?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5,800원이 나오네. 5,800원 맞네. 왜죠? 이름이 김으로 시작하는 거 찾아주고 직급이 부장인 것도 찾아줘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쵸? 자, 다음. 자, 제가 이거 좀 틀 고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직급이 부장인 사람들의 기본급의 평균을 구하시오 그랬네요. 그죠? 평균이니까 뭐 DSUM 쓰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조건에 직급 쓰고 제목, 그쵸? 직급이 부장. 자, 여기 있는 이 위에 있는 이 필드 열 이름은 여기에 있는 열 이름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직급이 부장인 거 조건 써줬어요. 그쵸? 똑같이 해볼까요? 기본급의 평균이니까, 자, 직급이 부장, 요건 뭐가 되겠어요? 요건 조건이 되겠고, 기본급의 평균이니까 이 기본급은 뭐가 되겠어요? 열 번호, 그쵸? 열 번호 또는 열 제목에 해당하겠죠. 그쵸? 열 제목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자, 는 쓰고 DAVERAGE, 그쵸? 가로 열고, 자, 기본급의 평균이니까 DAVERAGE 써줘야 되겠죠. 가로 열고, 자, 전체 데이터를 드래그 해준 다음에 쉼표. 우리가 뭐에 대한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기본급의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기본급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쉼표. 조건은 뭐예요? 직급이 부장인 거니까 직급 부장 드래그 해주고 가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엔터. 이렇게. 그죠? 그럼 직급이 부장인 것에 대한 기본급의 평균은 42,500원이네요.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직급이 대리이면서 입사일이 1999년 1월 1일 이전인 사람들의 상여금의 평균을 구하시오. 여러분, 날짜에서 이전은, 날짜에서 이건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에요. 또 이후는 뭐예요? 이후는 크거나 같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직급이 대리면서, 그럼 여기서 직급 쓰고, 그쵸? 대리 이면서니까 뭐예요? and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입사일, 여기 입사일 있네요. 입사일은 이전이니까 뭐예요? 작거나 같다. 1999-1-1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상여금의 평균이니까 상여금은 뭐가 되는 거예요? 열 번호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우리 기본급의 평균인데 기본급의 열 제목을 찍어줬어요. 그쵸? 그걸 또 여기 제목 말고 1, 2, 3, 4라고 쓰셔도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상여금이니까 다섯 번째 열에 있으니까 열번호 5를 써도 되고 열 제목 여기 F4를 찍어주셔도 돼요. 그쵸? 자, 한번 보겠습니다. 는 D 평균이니까 D average다. 그쵸? average 가로 열고 전체 데이터를 드래그 해주고, 그쵸? 그 다음에 쉼표. 자, 상여금의 평균, 상여금 제목을 이렇게 찍어 주셔도 되고, 요걸 지우시고 숫자 1, 2, 3, 4, 5를 적어 주셔도 돼요. 그쵸? 5 써주셔도 되고, 쉼표, 조건. 자, 여기 조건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죠? 조건 가로 닫고, 그쵸? 엔터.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그럼 평균은 뭐가 돼? 600이 되네요. 직급이 대리면서 입사일이 1999년 1월 1일 이전인 사람들의 상여금의 평균은 600이 되는 거네요. 그쵸? 다음 직급이 부장인 사람들의 인원수를 구하시오. 그럼 뭐 제목 직급 쓰고, 그쵸? 부장 쓰고, 자, DCOUNT 쓰면 되겠죠. DCOUNT도 써도 되고 DCOUNTA를 쓰셔도 돼요, 여러분. 자, 그럼 DCOUNT를 썼을 때 여러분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count와 COUNTA는 달라요. count는 언제 쓰냐면 이거는 그 셀에 들어가 있는 값이 날짜나 시간이나 숫자일 때 쓰는 거예요. 그럼 문자일 때는 쓸 수가 없어요. COUNTA는 뭐예요? 이거는 다 쓸 수 있어요. 날짜든 시간이든 숫자든 문자든. 예. 근데 count를 쓸 때도 있고 COUNTA를 쓸 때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한번 DCOUNT, 자, DCOUNT로 해볼까요? 는 DCOUNT. 그쵸? 가로 열고, 자, 전체 데이터베이스. 처음에는 전체 데이터죠. 전체 데이터 드래그 해주고 쉼표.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 입사일, 기본급, 상여금 아무거나 찍어 주셔도 돼요. count니까 뭐 직급이 부장인 것만 찾아서 개수를 구해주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 여기에 이름 필드나 직급 필드 이렇게 찍어줘도 될까요? 안 돼요. 그럼 여기 안에 있는 데이터가 문자이기 때문에 이 DCOUNT, 이 카운트 함수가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입사일, 날짜나 기본급 이렇게 숫자일 때만 숫자가 들어가 있는 값이 숫자가 들어가 있는 셀 제목 열번호를 이렇게 찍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다음에 쉼표. 그 다음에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여러분 D4, E4, F4 중에 아무거나 열 제목을 선택해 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직급 부장. 그러면 직급이 부장인 것에 대한 개수가 나옵니다. 엔터. 됐죠? 직급 부장인 게 하나, 둘, 두 개네요. 그런데 여기 밑에 나오면 여긴 지금 DCOUNT로 했죠. 그럼 DCOUNTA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DCOUNTA. 여기는 6번은 자, 기본급이 만 이상이거나 그러면은 이 아니고 기본급이 만 이상이거나 이름이 홍으로 시작하는 사람들의 인원수를 구하래요. 그럼 기본급 쓰고, 그쵸? 제목 기본급 쓰고 만 이상이니까 이상은 여러분 이상은 크거나 같다예요. 이게 이상이에요. 그쵸? 이거는 뭐예요? 작거나 같다 이하예요. 요거는 뭐 초과, 크다 초과고, 그쵸? 요건 작다 미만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만 이상. 자, 그러면 크거나 같다 일시 100, 1000, 만 쓰고 이름이 홍으로 시작하는, 그럼 이름 쓰고, 그쵸? 이름 필드 있잖아요. 그쵸? 왜 제목을 보고 값을 찾아주는 거니까 정확하게 제목을 써주셔야 돼요. 홍으로 시작하는, 그럼 홍 별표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왜 다른 줄에 써줬는지는 알죠? OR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OR. 요거는 뭐예요? 직급이 대리이면서 요건 AND니까, 그죠? 같은 줄에 써준 거예요. 요건 또는이니까 서로 다른 줄에 써준 겁니다. 그럼 이건 뭐 기본급이 만 이상인 것도 찾아주고 이름이 홍으로 시작하는 것도 찾아주는 거예요. 자, 는 DCOUNTA 가로 열고, 그쵸? 가로 열고, 자, 전체 데이터 드래그 해주시고 전체 데이터 드래그 했나요? 그 다음에 쉼표 제목을 포함한 전체 데이터를 드래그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건 아무거나 찍어 주셔야 돼요. 여기 있는 데이터가 문자인 것도, 자, 여러분 DSUM, DAVERAGE, DMAX, DMIN 이런 거는 정확하게 그 열 제목을 찍어 주셔야 돼요. 왜? 그 열 제목에 해당하는 열 번호에 해당하는 최대값, 열 번호에 해당하는 최소값, 열 번호에 해당하는 평균, 열 번호에 해당하는 합계를 구해주는데 DCOUNT나 DCOUNTA는 그냥 개수를 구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무 셀이나 이렇게 찍어주셔도 됩니다. DCOUNTA는 이제 안에 있는 데이터가 문자든 숫자든 상관없으니까, 그쵸? 이렇게 열 제목을 찍어주셔도 되고, 뭐 숫자를 뭐 1을 쓰든 2를 쓰든 3을 쓰든 4를 쓰든 5를 쓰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럼 뭐 4, 2를 써볼까? 2 쉼표 2 이면 뭐 직급에서 개수를 찾아주겠네, 그쵸? 쉼표 요 기본급과 이름 조건에 만족하는 걸 찾아주겠죠? 자, 가로 닫고 조건 반드시 드래그 해주셔야 돼요. 엔터. 4개네요. 기본급이 만 이상인 것 하나, 둘, 세 명이고 홍으로 시작하는 거 하나, 여기 있다, 그쵸? 8000도 홍으로 시작하니까 하나, 둘, 셋, 넷이 되네요. 아니, 하나, 둘, 셋, 넷이 되네. 왜요? 만 이상인 것도 찾아주고 홍으로 시작하는 값, 이름이 홍으로 시작하는 값도 찾아주니까 4개네요. 자, 다음 7번. 입사일이 1995년 1월 1일 이후인 사람들의 기본급 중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가장 큰 값을 구하라는 건 뭐예요? DMAX예요. 그쵸? DMAX. DMAX인데 기본급, 요 기본급은 뭐가 해당해요? 열 번호 또는 열 제목에 해당했죠. 기본급의 평균, 기본급의 최대값, 기본급의 합계니까요. 자, 입사일이 1995년 1월 1일 이후. 요건 뭐에 해당해요? 조건에 해당하잖아요. 그럼 조건은 반드시 데이터베이스 함수에서는 입력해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입사일 쓰고, 그쵸?
이후니까 크거나 같다. 1995년 다시 1 다시 1 이렇게 여러분 날짜는 다시나 슬래시로 써주셔야 돼요. 알겠죠? 날짜를 쓸 때 1 다시 1 써도 날짜고 1 슬래시 1 써도 이건 날짜로 인식합니다. 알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후. 자, 기본급의 가장 큰 값이니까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dmax를 써야 돼요. 그죠? dmax 가로 열고, 자, 전체 데이터를 드래그 해주고 쉼표. 자, 기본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요 2, 4를 찍어 주셔도 되고 또는 숫자 4를 써도 돼요. 내가 선택한 이 전체 데이터에서 기본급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쉼표. 그 다음에 조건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그럼 가로 닫고 엔터. 이 입사일이 1995년 1월 1일 이후인 기본급에서 가장 큰 값은 75,000원이네요. 그쵸? 다음 가장 작은 값 구하래요. 자, 이거는 뭐 DMIN 쓰면 되겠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보겠습니다. 이거. 자, 거래량의 합계, 거래량의 평균 문제 보겠습니다. 지역이 서울특별시이고, 그럼 여기다가 지역 쓰고, 그쵸? 지역 쓰고 서울특별시 밑에 서울특별시이고, 그죠? 자, 거래량이 5천 이상 크거나 같다 5천, 일시 100, 1000, 5천 이상인 레코드를 찾으래요. 자, 그럼 우리 뭐 똑같이 하면 돼요. 거래량의 합계 한번 해볼까요? 자, 는 합계니까 DSUM이겠죠, 그쵸? 가로 열고, 이 거래량의 합계니까 거래량이 뭐가 되는 거예요? 열 번호, 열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쵸? DSUM 가로 열고, 자, 고객 번호 선택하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H9셀 고객 번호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누른 다음에 아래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드래그 하면 돼요. 그쵸? 그리고 전체 데이터에서 제목을 꼭 선택해 주셔야 돼요. 쉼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래량은 이 거래량 이 제목을 콕 찍으셔도 되고, 또는 1, 2, 3, 4, 5 거래량이 내가 선택한 이 전체 데이터에서 다섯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5라고 쓰시면 됩니다. 5 쉼표. 그 다음에 조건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죠. 드래그하고 가로 닫고 엔터. 그리고 여러분 거래량의 평균은 DAVERAGE 써가지고 똑같이 하면 돼요. 그쵸? 그냥 해볼까요? 는 DAVERAGE 가로 열고, 자, 전체 데이터, 자, H9셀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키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아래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눌러주시면 전체 데이터가 선택이 됩니다. 쉼표, 거래량의 평균이니까 거래량 이렇게 제목 찍어주면 되겠죠? 또는 뭐 5라고 써주시면 돼요. 쉼표, 조건 여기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드래그 이렇게, 그쵸? 자, L6서부터 M7까지 전체 드래그 해주고 가로 닫고 엔터. 거래량의 평균은 6682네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 이해 가시나요? 예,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해 안 가는 부분 제가 또 놓치고 댓글 달고 댓글을 제가 여러분 있잖아요. 가끔 이렇게 운전하면서 댓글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쉽게 달아줄 수 있는 거면은 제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쉽게 달아주는데 그렇지 않으면 가끔 놓치는 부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